안녕하십니까? 네, 이 식물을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했었습니다. 그때는 꽃이 좀 덜 핀 상태였고요. 오늘 완전히 개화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상당히 화려합니다. 꽃이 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펴 올라옵니다. 네, 이 식물이 큰 까치 수염이고요. 앵초과의 다년초입니다. 이 큰 까치 수염은 어린 시절 추억이 있는 식물입니다. 봄에 아이들이 줄기를 꺾어 먹으러 다녔습니다. 이른 봄에 부드러운 줄기를 꺾어서 생으로 그냥 먹어도 되고요. 또 생쌈이나 샐러드, 비빔밥 등 생채로 먹어도 새콤상큼하며 담백합니다. 또 데쳐서 무침이나 된장국 등으로 먹고요. 발효액을 담가서 이용합니다. 이 꽃은 송이째 튀김이나 꽃차 등으로 좋습니다. 이 큰까치 수염하고 유사한 까치 수염이라고 있는데요. 까치 수염은 이 꽃이 아주 유사하나 좀 작습니다. 그리고 잎이 가늘고요. 또 줄기에는 털이 있습니다. 이 큰까치 수염은 줄기에 털이 없이 미끈하고요. 잎이 넓은 편입니다. 네, 이 큰까치 수염은 한방에서 뿌리와 지상부를 진주채라고 합니다. 맛은 시고 평한 성질입니다. 독성은 없습니다. 참고로 까치 수염은 낭미파화라고 합니다. 이 약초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몸속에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. 혈압 강화작용이 있어서 고혈압에 효능이 있습니다. 또한 간 건강에 좋아서 간염, 황달 등 간질환을 치료하고요. 간 기능 개선에 좋은 약초입니다. 또한 관절염, 기관지염, 인후염, 폐농양, 화농성 유선염, 골수염 등 각종 염증을 삭이는 효능이 있고요. 부러진 뼈를 잘 붙게 하고 열을 내리며 지혈작용이 있습니다. 또한 두통과 요통, 신경통 등 통증을 다스리는 약재입니다. 네, 부인과 질환에도 좋아서 생리통, 생리불순, 자궁출혈, 요도염 등의 효능이 있고 그 밖에도 소변을 잘 나오게 해주며 새살을 잘 돋게 하고 몸의 붓기를 빼줍니다. 네, 이 큰까치 수염에는 사포닌이 풍부해서 생으로 꺾어 먹거나 나물로만 이용해도 건강에 좋습니다. 약재 이용은 뿌리째 말려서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. 종기나 피부병 등에는 진하게 달인 물을 발라주면 좋고요. 생초를 술을 담가 복용해도 좋습니다. 오늘 큰까치 수염 진주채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